자, 현재 시점에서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 삼 개월 동안의 오랜 기간 이어진 하락장, 그리고 이제 겨우 반등장 시작되는 과정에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의 십육 년 만에 최고점 달성되고 여러가지 거시경제 지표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미국 증시, 국내 증시 상당한 낙폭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그리고 코인 시장 대부분의 종목들만큼은 강력한 폭락 없이 완만한 상승 추세가 그대로 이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이 견고한 이유에 대해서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전통 금융권의 약세 자체가 오히려 코인 시장에는 주식시장이나 여러가지 신규 자금들이 몰릴 수 있는 찬스로 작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 발표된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 변화 같은 경우는 예상치 십오만 대비했을 때 실제치가 팔만 구천을 기록하면서 예상치를 크게 하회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경기 침체로 가고 있다. 일자리에 대한 감소세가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미국 연준 측에서는 추가적인 금리 인상 절대 할 수가 없고요. 금리에 대한 지속 기간 자체도 길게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머지않아서 내년쯤에는 금리 인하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최근에 투자 시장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십 년물 국채 금리 같은 경우는 최고점 사 점 팔팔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갱신을 했는데요. 분들을 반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신고가 돌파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간다라기보다는 규제당국 미국 정부 측에서 분명히 여러가지 태클이나 제동을 걸 겁니다. 실제로 지난밤에 사 점 칠삼 퍼센트까지 순식간에 하락했죠. 한마디로 신고가 갱신하면서 고점을 찍었다라는 거는 앞으로 더 올라간다라는 게 아니라 신고점 찍었으니 앞으로는 내려간다라는 말과도 같은 겁니다. 부분들이 투자 시장에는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주식시장은 약세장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코인 시장만큼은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충분히 상승 가능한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등이 예상되는 개별 알트코인 종목에 대해서 선정까지 도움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미국 에스이씨 측에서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앞두고 판 무차별 규제 행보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이슈들에 대해서 종합적인 브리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영상 서두에서 설명을 드렸던, 먼저 영상 서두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인 거시경제 상황을 살펴봤을 때 오히려 코인 시장에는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은 상황, 게다가 삼 개월간의 하락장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 시점 이미 반등 초입 구간으로 접어든 비트코인 기준으로만 살펴봐도 최소 시월 달만큼은 상승장으로 마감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알트코인들 위주의 순환매 장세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때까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무차별적인 규제 행보를 보여왔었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의 마지막 발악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막판 무차별 규제 행보로 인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코인 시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성장을 방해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공화당으로 정권이 바뀌게 되는 경우에는 미국 에스이씨 규제당국 위원장 게리 겐슬러 포함해가지고 대규모 위원들이 물갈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미국의 코인 시장에 대한 방향 자체가 바뀌게 될 것으로 보이고, 현재 지지율 추이를 살펴봐도 다음 대선에서는 공화당의 대선 후보가 당선될 확률이 상당히 우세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죠. 대선을 앞두고 최근 미국 법원 측에서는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의 무차별적인 규제 행보에 대해서 리플랩스와의 소송, 그레이스케일과의 소송, 여러가지 에스이씨 측의 패소를 안기면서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이은 소송 패소로 이어지고 있는 미국 에스이씨 측에서는 아무래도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일 수밖에 없고, 여기에 대해서 코인베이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 측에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의 논리대로 간다? 그렇다면 어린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포켓몬스터 카드라든지 우표 같은 것들도 유가 증권이나 마찬가지다라고 비유를 하면서 에스이씨 측의 규제나 이런 논리 같은 것들이 얼마나 말이 되지 않는지를 상황에 맞는 비유를 통해서 작심 발언을 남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인베이스 플랫폼에 상장이 되어 있는 암호화폐 역시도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해당 자산에 대해서 관할할 수 없다 관련 발표를 남겼고요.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겐슬러 위원장 측에서 코인베이스를 고소한 이유는 암호화폐에 대한 증권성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소송의 진행 방향에 있어서 그리고 소송 결과에 따라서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방향 자체가 엇갈릴 것이다. 지난번 리플이 약식 판결에서 승소한 이후 리플 코인뿐만 아니라 개별 알트코인들까지도 급등 패턴이 나온 바 있었죠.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코인베이스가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소를 하게 된다면은 코인 시장에서는 강력한 상승 호재로 작용하면서 거의 모든 종목들에서 상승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아무래도 향후 몇 개월 동안은 아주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다가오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패색이 짙은 에스이씨 측에서는 막판 뒤집기 전략으로 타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채널 차원에서 해당 부분 집중 모니터링하면서 속보 뜨는 대로 후속 영상 통해서 집중 브리핑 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급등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릴 예정인데, 현재 시장 테마 자체가 디파이 관련 종목들에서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미 이전 영상 통해서도 한 차례 브리핑 언급 드린 바가 있었고, 실제로 디파이 테마의 강력한 후보 중에 하나인 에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 시장에서도 강력한 장대 양봉 보여주면서 단기 눌림목 이후에 신규 매수세가 강력하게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라인에서 십만 원을 돌파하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 패턴까지도 예, 충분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 눌림목 이후에 이전 전고점 돌파 초읽기에 있는 에스티피티라는 종목입니다. 영어로 에스티피티라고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한글로 에스티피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최근에 기본적인 매집봉 성격의 강력한 신규 매수세가 여러 차례 유입이 되는 과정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았지만 바로 반등을 주고 있죠. 그만큼 어때요? 매수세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전고점 돌파하면서 이전 전고점 라인에서의 매물 소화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충분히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단타 수익률을 누릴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종목 선정까지 도움을 드렸고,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방 입장 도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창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렇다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눌림목 바닥 이후에 추가적으로 십 퍼센트대 수익을 안겨드렸고, 최근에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재차 바닥 지켜주고 반등 주는 타점에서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공지를 드릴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하락세가 짙어지면서 신규 매수세 유입 자체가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신규 매수세가 유입되는 반등 초입 구간 타이밍이 반드시 올 겁니다. 이런 부분들 저희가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중에 있고, 추가적인 타점 뜨는 경우 영상 통해서 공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엔에프티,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엔에프티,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십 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비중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열두 시 팔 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칠백삼십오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칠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칠백사십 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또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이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